오늘의 게임 Beautiful Massage라는 발 마사지하는 게임인데요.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팀 큐레이터 받은 게임이고요. 얼마나 갓 게임인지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English하고 중국어. <clears throat> 전체 화면밖에 안 되냐? 전체 화면밖에 안 되네요. 어차피 상관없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사운드 크진 않겠지? 뭐 어쩌라고. 아, 조작은 그거네. 에프피에스. 자, 뭐 어쩌라고. 마사지 포즈? 아, 포즈라는 게 있네요. 이걸 더블 클릭했더니 다시 돌아갔어. 뭐 하자는 짓거리지? <clears throat> 아, 포즈가 있네. 포즈가. 이게 unlock되어 있는 건가? My uniform. 아, 사야 된다. 코트. Guest clothes. 아, 이게 나, 나네. 어? 나야. 그래서 뒤로 어떻게 가? 이건가? 아, 밖으로 나왔어요. 비즈니스. 아, 부, 비즈니스 맞죠, 이거? Free하고 부, 비즈니스가 있는데요. <clears throat> 먼저 free를 해봐야 되나? 비즈니스 해. Tutorial도 없어. Tutorial도. 다시 돌아왔다. 점프. 점프 그딴 거 없고요. 앉기.
안 잤는데요? 아니, 뭐 하자는 거야? 아, 오른쪽 마우스로 위아래를 갈 수 있고요. 아, 시야 실화야? 아, 시야 겁나 답답해. 이거 마사지도 못하게 생겼네. 자, 또 이를 눌러봐. 마사지사 언제 오냐고. 그래서 마사지 받아야 되는데. 아, 튜토리얼도 없고 이게 뭐하는 짓거리야. 아직 아무데도 뒤지지 않아서 그런가? 들어가봐. 바깥에는 무의 공간이 존재하고요. 너는 이 방에 갇혔다. 영원히 여기서 살아야 한다. 이건가? 너는 영원히 이 공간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어. 어? 뭐 떴다. 어, 왔어, 왔어, 왔어. 누군가 왔어. 어서오세요. 왔어. 근데 여기 위에 파워가 오십 떨어졌어. 서비스. 아, 드디어 하는구만. <laughs> 어, 어. 마사지 뭐 어쩌라고. Left 키. 키를 알려줘. 클릭 마사지 메뉴 너 어쩌고저쩌고. Mind can low 인드. 아씨, 뭐 어쩌라는 거야. 마사지 좀 해봐. 그래서 알았으니까 엔터, 스페이스, 컨트롤, Alt, Shift, 왼쪽, 왼쪽 아닌데, 오른쪽, 왼쪽.
누워. 마사지 좀 해봐! 좀 이거 눌러? 아닌데? 어쩌라고. 뭘 도대체 뭘 눌러야 되죠? 이에스지 누르면 나갈 것 같고. 컨트롤, shift enter. 방향키? 더블 클릭? 역자 클릭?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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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씨발 어쩌라고. 어쩌라고. 마사지 좀 해봐! 해보라고! 어? 해봐 빨리. 뭘 눌러야 되는데 도대체. 뭘 눌러야 돼? 키를 알려줘야 할 거 아니야. 방향키, 방향키. 아, 휠이었어요, 휠. Oh, shit. 가까이 가봐. 아, oh, shit. 어, 알겠어. 킹, 킹각선으로 조절하는 겁니다. 뭐, 킹각선, 대각선, 대각선으로 조절하는 거 이거. 정말로 이게 다인가요? 재밌었습니다.